약간의 영양결핍 상태를 늘 유지하고 있는 여자 아이돌이 과연 저거를 칠 수 있는 스케줄인가? 저게 저 친구들에게 가능한 월드 투어 스케줄인가? 이런 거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문제가 있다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자, 최근에 이달소 팬분들이 정말 대노를 하시면서 여러가지 제보를 좀 해주셨습니다. 이달의 소녀가 지금 월드투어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무래도 국내 반응보다는 해외 반응이 훨씬 더 좋은 그룹이다 보니까 월드투어를 하는 아이돌의 대열에 이제 들어갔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은데, 그 월드투어 와중에 8월 29일 이런 일이 생깁니다. 갑자기 이달소 멤버 여진이 공연 중에 고통을 호소하면서 쓰러지게 돼요. 이게 예전에 1세대, 2세대 아이돌들이 미친 듯이 굴러가던 시절에는 행사나 스케줄이 너무 빡세서 아이돌들이 무대 중에 막 쓰러지고 하는 사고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때에 비하면 지금 스케줄 조정이 그나마 좀 되는 편인데 갑자기 무대 중에 또 이런 쓰러지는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된 거예요. 팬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고, 특히나 이제 블록베리라는 회사가 최근에 정산을 절대 해주지 못하는 상황이다, 금전적으로 짜치는 상황이다, 이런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돌고 있었죠. 안무가의 안무비를 주지 않았다가 폭로를 당하고, 가장 인기 멤버 츄는 정산을 해주지 않는다면서 소송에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정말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이 더 걱정이 되는 상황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이거 회사가 자금난 때문에 멤버들 미친 듯이 굴리고 있는 거 아니냐, 월드투어 와중에 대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컨디션 난조가 온 게 아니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정말 많이 마음을 아파하시고 계신 상태입니다. 여튼 회사에서는 이게 멕시코시티에서 공연을 하던 도중 쓰러진 건데, 멕시코시티가 고산지대여서 호흡적인 문제가 일어났고 의료진의 치료를 받고 괜찮아진 상태다라는 공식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과연 고산지대 때문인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뿅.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국에서 지내다가 멕시코시티나 덴버 같은 미국의 고산지대에 가면은 확실히 산소 문제로 공연을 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호흡적인 문제로 쓰러졌다, 이거는 결과적으로 맞는 말이라고 봐야겠죠. 결과적으론 말이죠. 그런데 이거는 쓰러지게 된 결과만 이야기해 준 거잖아요. 그 원인을 어디에 있을까 생각해야지, 몸 멀쩡하게 겁나 건강하던 친구가 갑자기 고산지대에 갔다고 픽 쓰러지지는 않는다는 말이죠. 갑자기 쓰러지게 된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입장문 자체는 그냥 여기가 멕시코 시티여서 그래요, 높은 지대라서 그래요, 이 정도의 답변이 나왔단 말이죠. 저는 그 원인이 스케줄 혹사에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달소의 월드투어 스케줄은 보통 아이돌들의 월드투어 스케줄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거의 미국의 세계 정상급 스포츠 선수들 뺨치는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있어요. 미국의 NBA나 MLB나 이런 선수들이 한창 시즌 중에 치는 그 정도의 일정을 소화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통 아이돌이 월드 투어를 하게 되면 스케줄이 어떤 식으로 굴러가는지는 팬 여러분들께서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도시에서 투어를 할 때는 연속적으로 뭐 공연을 하고 그러는 경우들도 있지만 도시에서 도시를 이동을 할 때는 최소 3일 정도의 시간을 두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세계에는 정말 다양한 지형들이 있고 한 나라 안에서도 땅이 넓다 보면 시차가 다른 경우가 있고 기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인간의 몸이 그걸 적응할 시간을 줘야 한단 말이죠. 그래야지 컨디션이나 몸 건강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이달소 월드 투어는 지금 한 달에 공연이 14번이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하루 쉬고 하나꼴로 월드 투어를 하고 있는 경우인 건데 공연하고 하루 이동하고 다음날 공연. 지금 스케줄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샌프란시스코 같은 동네에서 덴버로 넘어가서 공연을 하게 되면요, 그 지대와 기후가 좀 달라지게 됩니다. 그걸 사람 몸이 적응을 해야 돼요. 멕시코시티나 덴버 같은 동네는 정말 세계적으로 가장 운동 능력이나 신체 능력이 괴물이라고 불리는 NBA 선수들조차 가서 경기할 때 힘듦을 호소하는 지역입니다. 경기 전에 산소 호흡기를 차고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식단에 가장 좋은 신체적 관리를 받고 가장 운동 능력 좋고 가장 괴물 같은 몸을 가졌다는 사람들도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몸매를 관리한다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뭐 미국 스포츠 선수 마냥 엄청난 근육량을 가지고 있지도 않은 그냥 어린 아이돌이, 특히 여자 아이돌이 지금 저 선수들이랑 비슷한 스케줄을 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대 위에서 몸 부서져라 춤추고 매일 콘서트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저 스케줄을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쓰러진 게 여진이지 다른 멤버들도 지금 거의 컨디션이 정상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저런 경우를 정말 많이 겪었었습니다. 제가 이제 중국에 있을 때 정말 빡세게 출장을 한번 다녀온 적이 있는데 심천에서 항저우를 찍고 항저우에서 상하이를 갔다가 거기서 칭다오를 찍고 훈춘에 갔다가 길림까지 찍고 오는 워크샵 일정이 있었었습니다. 중국 최남단부에서 최북단부까지 직선으로 큰 도시들을 쭉 워크샵을 돌고 온 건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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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사람이 미칠 것 같아요. 새로운 도시에 새로운 문화 이런 거 보는 거 다 좋지만 정말로 몸이 버텨나질 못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 몸이 사진에 나오는 이런 몸이었어요. 바디 프로필을 찍고 다닐 정도로 몸이 좋은 상태였고 완전 건강한 남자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도 일주일짜리 워크샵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와서 완전 심하게 몸살이 났었습니다. 왜냐면 일단 도시마다 날씨가 다 달랐어요. 그때도 지금처럼 딱 가을이었을 때였거든요. 그런데 심천, 항저우 이쪽 지역은 9월에도 35도를 찍는 한여름 날씨예요. 그런데 칭다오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딱 한국 가을 날씨가 됩니다. 쌀쌀하고 신선한 날씨가 돼요. 그리고 일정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길림성으로 올라가잖아요. 거기는 눈이 내리는 영하예요.
출발할 땐 반팔 반바지 입고 올라가는데 칭다오에 가면 긴팔, 길림성 가면은 패딩을 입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정 마치고 내려오면 다시 한여름이 돼요. 이게 막 하루 단위로 지역이 변하고 날씨가 변하고 지대가 변하게 되면 사람 몸이 적응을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돈을 얼마나 벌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죽습니다. 당시에는 20대 중반이었고 몸 좋고 어디 가서 용가리 통뼈다 이런 소리를 듣던 제가 일주일 정도 저렇게 돌고 와서 몸살 나서 들어 누웠어요. 그러면 <laughs> 지금 이달소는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인가? 참 팬분들이 보내주는 일정을 확인하는 순간 보자말자 식겁을 했었습니다. 중국에 있을 때가 생각이 나서 PTSD가 왔어요. 잘 먹지도 못하고 몸매 관리 늘 하고 약간의 영양결핍 상태를 늘 유지하고 있는 여자 아이돌이 과연 저거를 칠 수 있는 스케줄인가? 저게 저 친구들에게 가능한 월드투어 스케줄인가? 이런 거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문제가 있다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물론 쓰러진 이유 자체는 분명히 고산지대에서 호흡적인 문제로 인해서 일어났을 겁니다. 하지만 그 원인을 보자는 이야기죠. 사람이 뭐 겁나 건강하다가 등산 한번 했다고 휙 하고 쓰러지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물론 그 도시에서 적응할 시간, 쉬는 시간 이런 거 주는 거 하루하루 다 호텔비 나가고 돈이고 빨리 월드투어 끝내고 돌아와서 다른 지역 활동도 해야 하고 뭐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정도는 너네가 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이해해요. 특히나 중소기업이잖아요. 그런데 이달소의 전 스케줄을 한번 봤을 때 말이죠. 이달소 스케줄이 퀸덤 끝나고 바로 월드투어에 들어간 거잖아요. 퀸덤이라는 프로그램이 또 아이돌들이 정말 기피하는 정말 지옥의 스케줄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CJ에서 하는 거고 엠넷에서 하는 거니까 다들 그래 한번 해보자 하고 등용문처럼 한번 도전을 하는 거지, 프로그램 자체가 정말 정말 힘들고 스케줄적으로 짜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사람을 갈아 넣어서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끝나자마자 월드투어를 뛰고 있는데 월드투어 간격이 한 달에 14회 공연이에요. 저는 이런 거를 감안했을 때 지금 여진 한 명만 쓰러진 게 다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